네, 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핑 만드는 재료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한 손으로만 할게요. 그리고 구독해주세요. 잠시만요. 초점을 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초점을 맞추면서 좀 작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싹 줄어들어요. 복싹 구독해주세요. 구독 버튼 욕 아닙니다. 이거 욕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누르는 거입니다. 욕 아니라고 생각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욕 아님이라고 적혀있습니다. 구독 많이 늘려주시고요. 토핑 만드는 재료를 아무튼 소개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일단은 먼저 여기 있는 물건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토핑 만드는 재료는 이런 칼과 이런 칼도 있고, 칼과 이제 가위. 가위는 제가 뭐 자르기도 하고 토핑 만들 때 많이 쓰이는 가위. 이제 본격적으로 토핑 만드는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경화제랑 주제이고요. 레진 이렇게 있고요. 이제 커다란 거예요. 완전 커다라고요. 이렇게 초점이 오늘따라 잘 맞춰지네요. 이것까지 잘, 왜 이리 초점이 안 맞춰지냐? 잠시만요. 초점을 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갑자기 커졌네요. 일단 이건 막는 목공풀이고요. 밑에는 조금 크도록 초점을 맞춰줘라. 네, 됐고요. 생물의 통이고요. 어머, 너무 커졌다. 죄송합니다. 생물에 담는 거고요. 은빛가루, 잘 쓰는 가루들은 이제 아끼거나 잘 쓰는 가루들은 이렇게 비닐봉지에 넣어놨고요. 다른 거는 뭐 이렇게 생모래들이고요. 여기는 이제 원래 제가 미니어처도 넣어놨는데 그냥 미니어처를 안 넣고 이제 그냥 뭐 재료만 넣어놨습니다. 한 손만 쓰기가 너무 불편하네요. 여기는 이제 짤주들이고요. 이렇게 커터칼 하나 더 새거 더 샀고요. 300원 주고 샀고요. 여기는 이제 이쑤시개들 넣어놨어요. 여기는 이제 핸드폰 충전하는 그거랑 뭐 이제 받침대로 쓰고 있고요. 이제 물풀, 면봉, 반짝이. 여기 적혀 있는데 잠시만요. 초점을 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점이 맞아요. 레인보우 반짝이 가루적이라고 하고요. 가격은 2,000, 입수는 200이고요. 재질 모르겠고요. 일단 대충 이런 식으로 됐고요. 이렇게 레인보우 반짝이라고 하네요. 숟가락입니다. 이거 원래 배스킨라빈스 숟가락인데 제 생일 파티 때 이거를 제가 좀 달라고 했어요. 근데 애들이 미니어처를 한 쓴다고 좀 달라고 하길래 좀 몇 개 줬는데 그래도 이렇게 숟가락이고요. 이렇게 미니어처 재료랑 <laughs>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있고요. 이제 이거는 제가 만든 미니어처인데 잠시만요. 이건 제가 만든 미니어처인데 이게 잠시만요. 아, 네, 죄송합니다. 이제 이거는 까르보나라 할 때 써도 되고 생크림으로 써도 되는 그 제가 만든 수제 소스고요. 이건 영상 올린 건데 영상 올린 레몬잼이랑 사과잼이고요. 청포도잼이랑 포도잼이랑 딸기잼으로 써도 되고 복숭아잼으로 써도 되고 이제 이건 테이프고요. 이제 이거는 이제 푸딩 몰드, 크림 몰드, 죄송합니다. 베이커리 몰드, 아이스크림 몰드. 초점이 되게 잘 맞히네요. 아, 이런 식으로 몰드들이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아이스크림 몰드가 있습니다. 어머, 죄송합니다. 자리가 떨어져가지고 제가 지금 한 손은 원래 제가 얼굴 공개를 해야 되는데 얼굴 공개가 갑자기 하기가 싫어가지고 이렇게 한 손으로 자꾸 하는 건데 제가 그래서 좀 손을 바꿔가서 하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구독 꼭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뭐 제가 구매를 한 건데 왜 이리 작게 됐다. 초점을 좀 맞추도록. 네, 됐다. 초점이 되게 잘 맞춰졌네요. 리락쿠마 보관함이고요. 전 이거 9,000원 주고 샀습니다. 이렇게 거울 있고요. 어머, 제 얼굴 공개를 하게 됐네요. 이상. <laughs> 이렇게 리락쿠마고 이렇게 팔찌나 그런 것들. 이제 여기는 알약들이랑 미니어처 만든 것들인데 갑자기 커졌어 이게.
이렇게 제가 좀 일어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미니어처 만든 거고요. 이렇게 알약 틀인데 뭐 하나가 떨어져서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정말 죄송하고요. 이것도 핀셋도 준비물이고요. 이게 원래 죄송합니다. 이거는 그냥 쿠폰. 이거는 이제 뭐 DIY 때 쓰는 뭐 그런 거고요. 이건 쓰레기라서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쓰레기는 제가 쓰레기통 안에 좀 넣어야 됩니다. 여기는 이거는 이제 제 마카롱이고요. 마카롱 지우개고요. 이제 이거는 완전 망친 미니어처들. 이거는 그냥 중간적이라서 그냥 넣어놨고요. 이렇게 세 개는 지우개인데 제가 그냥 마카롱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작은 핀세트, 이렇게 휘어진 것들 이렇게 작은 핀세트 넣어놨고요. 이건 너무 커가지고 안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게 1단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2단입니다. 좀 앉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보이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거입니다. 스티커가 붙여져 있네요. 이건 DIY 할 때 쓸 봉지 넣어놨고요. 이것도 봉지입니다. 이제 파스텔용으로 쓰이는 뭐 그런 거. 이건 요겨워치 아이들 모으는 건데 상품 준대요. 일로 시간 이렇게 제가 스티커 모으는 건데 초점이 안 잡히네요. 네. 이렇게 요겨워치. 이제 이거는 그 노란색 물감 넣어놨고요. 네임펜이고요. 분홍 색깔. 이렇게 이게 되게 찔리면 아픈 거예요. 알파에서 구매를 하였고요. 찔리면 진짜 되게 아파요. 피날 뻔했는데 살이 찢겨가지고 완전 아팠습니다. 이건 이제 뭐 이렇게 뾰족하게 됐고 뒷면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다 쇠로 만들어져 있어서 아이들이 쓰기에는 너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이건 이제 플라스틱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진짜 좋은데 막대기 뭐 같은 거 뭐 섞을 때 쓰거나 뭐 그렇게 좋고요. 이렇게 뾰족해가지고 좋고요. 이건 이제 칼용으로 쓰는 거, DIY 할 때 쓰는 핸들 이렇게 있고요. 이 핀셋은 제가 잘 쓰는 거라서 밖에 놔두고 있고요. 그리고 제 발이 보였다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건 제 청장이네요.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거 서클 숟가락, 서클 냄비들, 천점이랑 아이클레이랑 뭐 초코 블루베리 넣어놨고요. 이건 이제 물감들, 라이트 클레이, 뭐 아이클레이 정도, 서클판, 뭐 작은 목공풀, 이것도 서클판이고요. 이렇게 점토들 있고요. 이상으로 미니미니의
이 붕대 깔아라 뜻이다.
어, 다시
엉망이다.
네, 이상으로 미니미니의 미니어처 도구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